로스앤젤레스의 밤하늘 아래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 펼쳐진 구십 분이었다. 경기 내내 공격의 주도권을 쥔 팀은 LAFC였지만 마지막 문을 열기까지는 인내와 끈기가 필요했다. 전반 밀어붙였지만 골문은 닫혀 있었다. 전반 초반부터 손흥민과 부앙가는 거침없었다. 십이 분 손흥민이 페널티 아크 근처에서 파울을 유도하며 찬 프리킥은 부앙가의 발끝에서 살짝 빗나갔고 십칠 분엔 손흥민의 중거리 슈팅이 수비벽에 막혔다. LAFC는 끊임없이 공격을 이어갔지만 애틀란타의 골키퍼 제이든 히버트가 연이어 슈팅을 막아내며 팀을 지탱했다. 이십오 분 팔렌시아와 부앙가의 연속 슈팅이 모두 히버트의 손끝에 걸리며 골문은 또다시 닫혔다. 한편 애틀란타는 알미론과 티아레를 중심으로 날카로운 역습을 노렸으나 로리스와 타파리의 안정적인 수비에 번번이 막혔다. 전반 사십오 분이 끝날 때까지 스코어는 영 영. 하지만 경기장을 메운 관중은 이미 양팀의 치열함에 숨을 죽이고 있었다. 후반이 시작되자 LAFC의 공격은 더욱 거세졌다. 손흥민은 왼쪽 측면에서 날카로운 크로스를 계속 올렸고 육십사 분 홀링셰드의 헤더가 골대를 살짝 빗나갔다. 체룬돌로 감독은 육십오 분 홀링셰드 대신 스몰야코프를, 초니에르 대신 앤드루 모란을 투입하며 공격 유지 플러스 미드필드 압박 강화라는 메시지를 보냈다. 하지만 애틀란타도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오십팔 분 슬리시의 중거리 슈팅은 로리스가 겨우 막아냈고 미란추크와 알미론은 패스를 주고받으며 LAFC의 압박을 흔들었다. 그럼에도 결정적인 찬스는 계속 LAFC의 몫이었다. 육십구 분 손흥민의 코너킥에 이어 부앙가의 슈팅이 크로스바 위로 떠오르자 관중석에서는 탄식이 터져 나왔다. 팔십육 분 드디어 균형이 깨지다. 시간이 흐를수록 LAFC의 공격은 조급해졌고 애틀란타는 점점 수비 라인을 내렸다. 그러던 팔십육 분 마침내 결실이 맺어졌다. 우측 측면에서 올라온 패스를 받은 부앙가가 좁은 각도에서 오른발로 강하게 때린 슈팅이 골문 오른쪽 구석을 정확히 찔렀다. 히버트의 손끝이 닿았지만 볼은 그대로 그물을 흔들었다. 관중석은 폭발했고 손흥민은 두 팔을 벌려 부앙가를 끌어안았다. 그 한 골이 경기의 모든 것을 바꿨다. 이후 애틀란타는 롭자니제와 라테라트를 투입하며 총공세에 나섰지만 이미 흐름은 돌아오지 않았다. 로리스는 안정적인 처리로 시간을 지배했고 심판의 휘슬이 울리자 LAFC 선수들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승리를 만끽했다. Man of the Match 데니스 부앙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흔들었고 결국 결승골의 주인공이 됐다. 손흥민, 직접 득점은 없었지만 수차례 찬스 메이킹과 세트피스 리딩으로 필드의 감독 역할을 완벽히 수행. 전술 포인트, 체룬돌로 감독의 교체 타이밍이 결정적이었다. 스몰야코프와 모란의 투입으로 양 측면이 살아나며 경기 후반 압박이 강화됐다. 애틀란타, 히버트의 선방과 알미론의 움직임은 인상적이었으나 공격 전환 속도와 마무리의 질이 부족했다. 손흥민의 존재감이 바꾼 LAFC의 공격 구조.
애틀란타 유나이티드를 상대한 LAFC의 이번 승리는 단순한 일 영 스코어 이상이었다. 득점은 부앙가의 이름으로 기록됐지만 경기의 흐름을 설계하고 결정적인 균열을 만든 것은 다름 아닌 손흥민이었다. 그는 경기 초반부터 오른쪽과 중앙을 자유롭게 오가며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었다. 삼십육 분과 육십사 분, 그리고 육십구 분에 이르기까지 연속된 크로스와 세트피스 상황에서 손흥민의 킥은 항상 날카로웠다. 특히 후반 육십구 분 손흥민의 정교한 크로스가 부앙가의 발끝으로 연결되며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었을 때 관중석에서는 이미 골은 시간 문제라는 반응이 터져나왔다. LAFC의 공격 구조는 이제 명확하다. 손흥민이 이선에서 공을 잡는 순간 부앙가와 에보비세는 자동적으로 전방 침투를 시작한다. 그의 움직임 하나가 수비 라인을 당기고 그 틈을 이용해 측면 수비수 팔렌시아와 홀링스헤드가 높은 위치를 점령한다. 이른바 손흥민 중심의 삼각 가속 패턴이 완성되는 것이다. 후반 팔십육 분 터진 결승골도 그 패턴의 연장선이었다. 손흥민이 중앙에서 순간적으로 시선을 끌고 왼쪽으로 볼을 돌리자 애틀란타 수비진이 한 박자 밀렸고 그 틈을 부앙가가 놓치지 않았다. 공식 기록상 도움은 없지만 사실상 손흥민의 설계도 위에서 완성된 장면이었다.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이 볼을 소유하지 않아도 경기의 중심이 된다는 것이다. 수비수 두 명이 그에게 집중하는 순간 LAFC의 다른 공격 루트가 자연스럽게 열렸다. 체룬돌로 감독이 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라 공격의 언어를 재정의한 선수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결국 이번 경기에서 LAFC는 손흥민의 존재를 통해 또 한 번 성장했다. 단순히 개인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그의 움직임을 전술적 자산으로 전환한 팀으로 진화한 것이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뱅크 오브 캘리포니아 스타디움은 함성과 안도의 탄식이 뒤섞였다. 일 영이라는 단단한 스코어는 숫자 이상의 감정을 품고 있었다. 팬들은 이기긴 했지만 진짜 주인공은 골을 넣은 부앙가가 아니라 손흥민이었다고 입을 모았다. 이날 경기의 결정적 장면은 단순한 승부 이상의 의미를 남겼다. 손흥민이 LAFC에 가세한 이후 팀의 득점 루트는 다변화되었고 압박 전환 속도 역시 눈에 띄게 빨라졌다. 특히 후반 칠십 분 이후 보여준 리듬 전환은 마치 토트넘 시절 손흥민을 떠올리게 했다. 순간적인 방향 전환, 시야의 넓이, 그리고 압박 회피 능력 모든 것이 여전히 세계 정상급이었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그는 자신이 중심에 서는 대신 팀을 살리는 선택을 했다는 점이다. 이번 경기에서도 손흥민은 여러 차례 직접 슈팅 찬스를 가졌지만 대신 동료에게 공간을 열어주며 공격의 흐름을 이어갔다. 그 결과가 후반 팔십육 분 부앙가의 결승골이었다. 현지 해설가들은 손흥민은 득점보다 경기의 구조를 바꾸는 선수라고 평했다.
그 말처럼 이날 그는 한 골의 주인공이 아니라 팀 전술의 언어를 새로 쓰는 번역가였다. 결국 LAFC의 이번 승리는 손흥민이라는 세계적 스타가 한 팀에 미치는 심리적 전술적 파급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그리고 팬들의 눈앞에 남은 장면은 단 하나였다. 후반 추가 시간 사이드라인 근처에서 공을 살짝 눌러 멈추던 손흥민의 차분한 미소. 그 표정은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했다. 이제 시작이야. 애틀란타전을 마친 손흥민은 경기장을 빠져나오며 관중석을 향해 길게 손을 흔들었다. 승리의 기쁨보다는 묘한 아쉬움이 섞인 미소였다. 이 경기가 A매치 소집 전 마지막 홈경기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체룬돌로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손흥민은 이미 팀의 중심이다. 그는 리더로서 그리고 선수로서 이 리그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있다. 이제 손흥민은 곧장 비행기에 올라 한국으로 향한다. 대표팀 소집이 기다리고 있고 다시 한번 태극 마크를 달고 그라운드를 누빌 시간이다. 두 경기 결장을 거친 뒤 돌아온 그가 A매치에서 어떤 리듬을 보여줄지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미국 현지 언론은 손흥민의 엠엘에스 대표팀 전환 리듬을 주목한다. 이에스피엔은 손흥민은 이동과 일정의 피로를 느끼면서도 언제나 팀 중심의 에너지로 경기에 임한다며 그의 컨디션 관리 능력은 젊은 선수들에게 모범이 된다고 평가했다. 사실 이번 경기에서도 그는 득점 없이도 존재감으로 경기를 지배했다. 그것은 단순한 스타성이 아니라 프로페셔널리즘의 증거였다. 자신의 플레이로 팀을 이기게 만들고 동시에 다음 무대를 위해 몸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계산된 리듬. 그게 바로 지금의 손흥민이다. LAFC 팬들에게 이번 애틀란타전은 단순한 정규 시즌 경기가 아니었다. 손흥민이 보여준 집중력 그리고 리더십은 마치 이 팀의 미래를 미리 보여주는 예고편 같았다. 그가 떠난 뒤의 공백은 분명 클 것이다. 하지만 팬들은 그를 보내며 이렇게 말했다. 그는 언제나 돌아온다. 그리고 돌아올 때마다 더 강해진다. 이제 손흥민은 또 다른 여정을 향해 떠난다. 엘에이의 햇살 아래에서 증명한 리더십은 곧 태극전사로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어쩌면 이번 A매치에서 우리가 보게 될 손흥민은 엠엘에스에서 한층 더 완성된 진짜 팀의 중심 손흥민일지도 모른다.